반갑습니다. 6단 중앙을 맡고 있는 김지윤입니다. 굉장히 긴장되네요. <laughs> 그거 올라오면서 못하면 또 한다 그래가지고. <laughs> 네, 저는 오늘 뭘 하나 들고 왔습니다. 한 3년 전쯤인 것 같은데요. 이곳에서 법문 말씀 받들고 동전주 교당이었을 때 법문 말씀 받들고 나오면서 저희 교도들한테 직접 쓰신 친필이라고 한 분씩 이렇게 전달해 주셨었어요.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는 다들 읽으실 수 있으시죠? 저는 이게 무슨 뜻인지 전혀 몰랐었는데요. 이걸 받고서 나오면서 나눠주시는 한 교무님께 제가 여쭤봤어요. 이게 무슨 뜻이에요? 그랬더니 위법망구 위공망사라고 읽어주시고 참 간단하게 설명도 해주셨습니다. 근데 이걸 받고 이렇게 나오는데 다 받는 분들 내용이 글귀들이 다 달랐었거든요. 근데 그 글귀들이 왜 나에게 왔는지 생각해 보세요 하고 한 분이 뒤에서 말씀을 하셨습니다. 그래서 순간 아, 이 글귀가 왜 나한테 왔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요. 원불교의 입교는 대학교에 입학하면서 친구 따라 원불교 동아리에 가입하게 되면서부터 입교를 했습니다. 입교를 하고 첫 법회를 보면서 20년 동안 제가 살아왔던 삶을 돌아보았는데 그때까지는 세상에 대한 비판적이고 불만이 많았고 비관적인 면이 있어서 늘 원망하고 좌절하는 생이었던 것 같았습니다. 그런데 입교를 하면서 지윤이라는 이름을 받게 되면서 제 삶은 완전히 바뀌었는데요. 불평불만보다는 다 이게 내가 지은 바 받는 거라는 말씀에 참 보훈하고 감사 생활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네. 나보다는 남을 먼저 생각을 했고 내 이익보다는 남의 이익을 먼저 생각을 했고요. 그리고 누군가 해야 되는 일이라면 다른 사람이 원치 않는다면 내가 하자라는 생각을 하면서 살아왔습니다. 그랬더니 어느 순간 바보라는 소리도 듣게 되었고요. 그리고 또 마음의 상처를 받기도 했는데 그러한 순간 속에서 대종사님의 가르침 그리고 스승님들의 모습들을 보면서 지금의 모습으로 잘 살아왔습니다. 위법망구 이공망사라는 글이 왜 나에게 왔을까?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길이 잘 살아왔다, 바르게 가고 있다라는 인정을 받은 기분이었습니다. 이 글귀를 받았을 때.
이렇게 또 다시 그 자리에, 이 자리에 서서 <laughs> 경선상사님 앞에서 마음 공부땅을 얘기를 하고 있으니 제가 많이 성장을 하긴 했습니다. <laughs> 네. 물론 저 혼자만의 이제 공부길은 아니었고 가르침이 있었고 스승님들이 계셨기 때문에 이런 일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번에 동전주와 노송이 한동근 교당으로 거듭나면서 저는 두 분 교부님하고 교도님들의 정말 흐트러짐 없는 큰 마음을 보았습니다. 하나의 교당으로 낮추기 위해서 서로 함께 고민하고 함께 노력하는 모습들 속에서 많은 거를 배웠고요. 그러한 이런 큰 마음들을 보면서 직장 생활에서도 도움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. 저는 이제 전주장애인 종합복지관에서 사회복지사로 일을 하고 있는데요. 가장 어려운 게 남의 허물 말하지 않기더라고요. 늘 매일같이 만나는 이용인분들, 그리고 보호자분들, 그리고 직장 동료들까지도 어느 순간 일을 하다가 얘기를 하다 보면 누구는 꼭 그렇더라. 쟤는 꼭 저래. <laughs> 예, 저분은 꼭 그래, 그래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저녁이면 다시 하루를 돌아보면서 아, 또 내가 오늘 어지러웠구나라는 어리석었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, 그런데 또 이제 알아차리기는 합니다. 아, 이러면 안 되지 하고 알아차리기도 하는데 또 어느 순간 그러면서도 불구하고 얘기를 또 하고 <laughs> 있고, 예, 그래서 지금은 많이 제 마음을 들여다보면서 횟수를 많이 줄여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요즘 의두에 빠진 것이 있습니다. 일상수행의 요법에서 배울 줄 모르는 사람을 잘 배우게 하는 사람으로 돌리자인데요. 어떤 사람이 배울 줄 모르는 사람일까? 그리고 또 그렇다면 그 배울 줄 모르는 사람을 어떻게 하는 것이 배울 줄 잘 배우는 사람일까라는 거에 걸려 있습니다. 그래서 배울 줄 모른다는 거는 주변으로부터 지혜를 얻지 못하는 게 배울 줄 모르는 건가? 라는 생각을 해봤고요. 그런데 그 사람을 그러면 어떻게 잘 배우는 사람으로 할 수 있을까? 그것 또한 잘못하면 가르치려 드는 게 아닐까라는 또 생각이 들고, 그렇게 배울 줄 모른다는 생각조차도 저의 어리석음인가 요란함인가, 예, 이런 생각에 빠져 있습니다. 아직 <laughs> 공부는 거기까지밖에 안 돼 있고요. 네, 이렇게 이제 공부를 할 수 있는 거는 뭐 저녁 줌으로 하는 기도와 이제 낮 시간에 직장 생활 때문에 기도식에 참여를 못하기 때문에 저녁 시간에 하는 줌으로 하는 기도식, 그리고 뭐 염불 공부방, 그리고 화요 공부방 같은 경우 제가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 그곳에서 얘기되어지는 것들에 제 모습도 반조해서 들여다보고, 네, 그리고 제 경계에 마주칠 때마다 아, 그랬었지라고 돌이켜 생각해 보기도 하면서 조금은 넉넉하고 건강하게 지내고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